이선균 씨가 나의 아저씨라는 영화 드라마에도 나왔잖아요. 이 노래를 불렀어요. 아득히 먼 곳. 노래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목소리도 워낙 좋으시니까. 참 아쉬운 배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선균은 무려 총 네 차례나 마약 시약 검사를 했습니다. 소변 검사, 모발 검사, 심지어 체모까지도 진행을 한 겁니다.
어. 합니까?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어요.
예. 네.
그리고 무려 이선균의 모발을 백 가닥이나 뽑아냅니다. 이 정도 되면 사건을 종결해야 됩니다.
그럼요.
이제 이슈는 이슈로 막기 위해서 이선균 사건을 무리하게 공개 수사로 전환해서 이선균을 포토라인에 세워 악마화하고 범죄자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네. 네.
이선균 씨의 죽음은 사회적 타살이기도 합니다. 이선균 수사에 관한 내부 정보가 최초 유출된 시점부터 극단적인 선택에 이르기까지 이 개월간에 걸친 기간 동안에 경찰은 이선균을 보호하기는커녕 그를 마녀사냥의 포토라인에 세워 망신을 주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단정적으로 마약을 투약한 파렴치한 범법자 취급을 해버렸습니다.
결국 이렇게 된 거네요. 그냥 멀쩡한 사람 데려다가 야 너는 범죄자야. 근데 증거가 안 나왔어. 이게 범죄자라는데 범죄자가 아닌 티를 내네. 너 알았어. 그리고 사생활 터트려가지고 모욕 주기 하고 괴롭히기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고.
맞습니다.